시대인재 학원 입시평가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이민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정시 너무 이렇게 또 볼 필요는 없으니까 대략 좀 중요한 라인이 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래서 연고대는 1등급 쪽 라인을 딱 받으면 그 100분위 96을 국어, 수학, 탐구까지 똑같이 쭉 받으면 웬만한 학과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영어가 1이면 연대 쓰는 거고 영어 2면 고대 쓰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단순 영어만 가지고 연고대 판단하기보다 연고대는 실질적으로 국어하고 수학에 대한 그 비중을 보면 국어를 똑같이 200으로 보면 연대는 수학이 300이고 고대는 수학이 240입니다. 그러니까 수학의 가산점이 연대가 더 큰 거고요. 국어의 비중이 고대가 더 높은 거예요. 예, 그래서 아까 같은 케이스가 영어가 2면 고대를 가면 오히려 그렇게 안정이 뜨지 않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이제 그거는 점수 가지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 수능 성적 나오고 얘기고, 대충 1은 나온다. 예. 못 봐도 1등급은 나온다라는 학생은 그래서 연고대를 보통 쉽게 생각하고 수시에서 고대를 그래서 잘 안 쓰게 될 겁니다. 자, 수능 선택 과목에 대한 거는 지금 와서 선택 과목을 바꾸기는 이제 쉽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좀 점검해야 될 게 있어서, 일단 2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아까 서울대 기준으로서 표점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환산 점수에서 3점을 준다는 것, 2, 2를 하면 5점을 주니까 하나를 2를 하게 되면 국어를 한 문제 정도 더 틀려도 괜찮을 수 있는 거고, 2, 2를 하면 수학을 하나 더 틀려도 사실 괜찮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서울대에 대한 메리트는 되게 큰데 백분위가 안 좋죠. 예, 백분위가 되게 불안한 게 2 선택입니다. 그래서 2를 학생이 선택해서 하는 경우는 그냥 해야 되는 거고, 학생이 의지가 있는 거니까 지금 와서 2를 하긴 이제 사실 힘든 거고, 예. 그래서 백분위 불리할 수 있고 이러지만 하여튼 서울대를 우선적으로 생각한다면, 그 다음에 서울대 의대는 작년에는 원원으로는 만점이 다 떨어졌습니다. 전과목 만점이. 예, 물리화학 중에 해야 되니까 물원 화원은 당연히 안 되고, 물원 생원도 안 되고, 물원 지원도 표점이 지원이 표점이 괜찮았으니까, 예, 전과목 만점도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의대는 2를 안 하고서는 하기 힘든 거죠. 예.
그래서 상위권에서 워낙 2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이 2에 대한 부분하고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게 사탐이죠. 미적 사탐. 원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미적 사탐 응시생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사탐이 얼마나 유리하냐, 이거는 뭐 미적 사탐을 한 애들은 다 수학 때문에 사탐을 하는 겁니다. 이 선택지는 수학이 안 나올 때이거든요. 수학, 과학을 잘하는데 미적 사탐으로 가는 학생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탐을 그만큼 하기 힘드니까 시간을 과탐도 꽤 투자를 해야 되니까 그 시간에 사탐으로 바꾸고 수학을 좀 더 하자. 보통 그 선택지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수학이 이렇게 나오면서 나머지는 괜찮을 때, 국어, 영어는 괜찮을 때 사탐으로 가게 되면 수학을 좀 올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때는 이과를 쓰려면 과탐 가산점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가산점 때문에 사탐으로 못 가는 경우들도 꽤 있을 텐데, 실제 이거는 계산을 해보면 가산점을 잇는 경우가 그 약대나 그 이상은 사실 조금 영향력이 있지만 연고대는 아까 쭉 1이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과탐이 1등급 컷을 받는 경우랑 사탐이 똑같이 1등급 컷이면 이과로는 가산점 때문에 좀 밀릴 수 있지만 그래도 1등급 컷을 받으면 이과도 꽤 많이 나옵니다. 예. 근데 사탐을 다 맞으면 가산점을 받아봤자 사탐 다 맞은 애가 점수가 더 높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사탐을 다 맞는 것과 과탐을 1등급 컷을 받는 게 어느 게 쉬우냐? 사탐 다 맞는 게 더 쉬울 수 있습니다. 네. 그게 공부 시간 자체가 사탐이 적게 걸려요. 근데 이제 이과 애들하고 사탐하고는 조금 성향상 안 맞는 경우들이 있어서 사탐 선택을 좀 고민하셔야 될 건데, 지금 와서 6평 보고 나서도 사탐으로 옮기려는 경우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사탐은 자기 그래도 좀 성향이 맞는 걸 보셔야 되고, 뭐 인강이나 이런 데서 맛보기 강의나 이런 걸 보고 과목을 선택하셔도 되는데, 사탐을 선택하는 경우는 시간 때문이니까 공부 시간을 사탐을 할 때 줄이려면 사탐은 두 과목이 연계성이 높은 과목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같은 선생님이 수업하는 과목이 두 개 연계성이 높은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자, 이게 사탐을 하란 얘기가 아니라 이런 학생들 때문에, 투하고 사탐 때문에 과탐에 남은 애들이 문제예요. 자, 이거는 제가 작년에도 이 얘기를 했었는데, 작년에는 별로 사탐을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았는데, 네.
자, 과탐을 유지하고 있으면 잘한 애들 2로 빠진 애들이 있겠지만 1이 더 잘 맞는 애들은 1에 남아있는 거죠. 그 다음에 등급이 안 나온 애들은 사탐으로 갔어요. 그러면 응시 숫자가 줄었는데 본인의 위치는 잘 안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게 점수가 그냥 대충 2는 나왔다. 그 기준을 가지고 그대로 안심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20등 정도, 이거 사실 3이잖아요. 그죠? 40점 정도 받으면 3이 나오는 과목도 꽤 있었으니까 그 정도 위치를 그대로 받으면 20등이었는데 100명 중에 20등이었다가 이게 80명 중에 20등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사탐으로 많이 가면. 그리고 반수생이 들어오거나 하면 좀 잘한 애들 위로 더 들어오면 그냥 25등으로 밀리는 거예요. 그럼 이게 100분위로 계산하면 20, 25, 29 이렇게 자꾸 떨어지는 겁니다. 같은 위치에 있을 때. 네. 그래서 과탐에 남은 애들은 과탐을 가산점 생각하지 말고 과탐을 최대한 50점 가까이 받아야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설명회 때 이 얘기는 별로 많이 하진 않았는데 선택 과목에 대한 어떤 유불리 얘기를 제가 별로 안 하는데 이게 유불리가 없어요. 50점을 받아야 유리한 거지. 예, 50점을 받은 과목 중에 어떤 과목이 좀 더 유리하냐? 이거는 이제 국어 수학이 다 맞았다 그러면 이제 연대 의대가 안정이 되느냐 이 정도 라인에서 생각하는 거지, 표점이 어떻게 유리하냐, 표점 반영하는 대학은 몇 개 없습니다. 다 100분이거든요. 근데 100분이 100이 나올지 99가 나올지는 50점을 받고 나서 얘기고, 하나 틀지었는데 100분이 100이 나오는 걸 기대하고 그 과목을 선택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유불리는 50점을 받은 학생끼리의 얘기예요. 50점을 못 받으면 유리한 거는 없습니다. 과탐은 50점을 받을 정도로 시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고, 이게 9평 이후에는 50점을 목표로 하려고 하다 보면 딴 과목이 망가질 수 있으니까 시간에 대한 압박이 과탐은 있기 때문에 그러면 한 문제는 틀릴 수 있다로 시험 보는 훈련을 하는 거죠. 네, 그 차원이 돼야 됩니다. 애들이 과탐을 다 50점 생각하는 거는 일단 몰라서 틀리지 않으니까 그렇거든요. 네, 3등급이나 만점이나 보면 모르는 건 없어요. 근데 3등급은 풀었는데 많이 틀린 거고, 다 맞은 애는 그냥 푸는 게 다 맞은 거죠. 네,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몇 개 틀려도 괜찮다라는 거는 9평 이후에 내가 전략적인 시간 안배하는 거는 시험 보는 거에 대한 선택이고, 일단 다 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50점을 목표로 하되 하나 정도는 틀릴 수 있다. 이게 실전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정시에 원서 쓸 때는 아까 보셨지만 뭔가 하나가 좀 못 보더라도 딴 과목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대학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과탐 하나에 너무 매몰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시 얘기는 이 정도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 3월, 6월 기준으로 100분위 가지고 좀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수시는 뭐 내신이 이제 거의 끝났으니까 24학년 기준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5학년은 어찌됐든 의대가 늘어난 기준의 입결이니까 참고적으로 그냥 학교에서 뭐 어떻게 됐다 정도 참고적으로 확인하는 정도는 하시되, 실질적인 아마 내신의 데이터는 24학년도보다 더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는 어차피 전교 1등들이 쓰는 데니까 일단 1등이 이 중에 어디가 될 수 있느냐. 잘못하면 1등이 여기 다 썼다가는 1등이 다 떨어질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되죠. 예. 그 1등도 이런 고민을 할 겁니다. 1등인데 1.1에 1등이냐, 1.0대 1등이냐, 1.2 정도 받은 1등이냐. 예. 뭐 그렇게 해서 보시면 1.2대는 사실 안정이 하나도 없잖아요. 예. 50%니까. 50%가 이런 거지, 마지막 끝은 저 밑에까지 떨어져서 한 1.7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여기 쓰기에는 너무 확률이 없는 선택지인 거죠. 네. 1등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경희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포를 보여주니까 좀 참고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같은 50%가 이렇게 숫자적으로 주긴 하지만 어떻게 많이 몰려서 되느냐를 좀 보여주는 건데, 요때는 학교에 대한 영향이 별로 없었던 거고, 이때는 학교 영향력이 조금은 다시 들어간 거죠. 예. 그리고 25학년도도 보시면 학교 영향력이 여전히 있는 건데, 여기 학교에 해당되는 학생들만 요건 참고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다 1.1 내외의 학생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25학년도에 이번 26학년도에 경희대가 바뀌는 게 수능 최저가 생겼잖아요. 그쵸? 3합 4. 그리고 1단계 배수를 3배수에서 4배수로, 그래서 배수가 늘어난 거죠. 그러면 1단계에서 4배수를 뽑으니까 작년보다 1단계에서 25명을 더 뽑는 거거든요. 예, 전국의 고등학교가 몇 개입니까? 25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학교별로 한 명씩 더 뽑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리고 경희대 의대는 6장을 쓰려고 생각해 보시면 서울대 의대를 쓴다고 생각해 보시면 서울대, 연대, 카대, 성대, 울대는 지방이어서 안 쓰고 고대를 쓰는 학생도 있고 안 쓰는 학생도 있는데 고대 의대를 납치라고 생각하는 학생도 있고 고대 의대면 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학생도 있고, 그럼 5장이죠. 이렇게 써도 5장이에요. 그럼 그 다음 뭐 쓰겠어요? 경희대. 네, 1등이 경희대를 안 쓰는 학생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 수능 최저가 생긴 거는 그러면 아예 이 최저 때문에 원서를 못 쓸 학생들이 있느냐라는 건데, 이게 수능 최저 3합4를 그대로 반영하는 전형이 지역균형이에요. 네, 지역균형은 면접 없이 수능 최저가 3합 4거든요. 그럼 여기 이제 내신 분포는 좀 다릅니다. 이게 왜냐하면 내신을 70% 이상 반영하니까. 그런데 충족률을 보시면 얼추 70% 가까이 돼요. 60%는 넘습니다. 이게 그래서 4배수를 뽑는 거예요. 자, 60%라고 하면 3분의 2잖아요. 3배수 뽑으면 3명 중에 2명이 최저 충족하는 거거든요. 그럼 추가 합격이 1배수 가까이 나옵니다. 그럼 최저만 맞추면 다 붙잖아요. 그렇게 되는 걸 방지하고자 그냥 4배수 뽑는 거예요. 그럼 그게 3분의 2가 되면 어차피 최저만 맞췄다고 붙는 게 아니니까, 간혹 최저 못 맞춘 애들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그냥 4배수를 뽑는 거예요. 4배수가 더 쉬워졌다는 의미는 딱히 아닙니다. 자, 그 사이를 건너뛰고 고대로 가겠습니다. 아까 의대는 보면 1점 초반이고 거의 1, 2등이니까. 네. 자, 근데 고대는 전형 자체가 면접이 작년에 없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시에서 내가 수능을 지금까지 본 모의고사 기준으로 제일 잘 봤을 때가 내가 고대는 될 수 있다. 그러면 수시 원서에서 고대를 써서 합격을 했다고 해서 납치라고 하기에는 뭐 괜찮은 거잖아요. 그냥 어차피 수능을 잘 봤어도 고대를 갈 수 있었는데 수시에서 끝났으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쓰는 거고요. 내가 지금까지 모의고사보다 내가 수능을 더 잘 볼 수 있으니까 고대보다 더 잘 갈 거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고대를 안 쓰려고 할 겁니다. 네. 근데 면접이 있었을 때는 수능을 못 보면 면접을 가고 수능을 잘 보면 면접을 안 가면 되니까 고대를 써놓고 나서 이제 수능을 못 보면 고대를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대는 수능 못 본 애들이 가는 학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류 100으로 바뀌니까 그게 아니죠. 네. 그러니까 학생 기준에서는 그냥 고대면 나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원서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입결이 보시면 25학년도에 보면 대부분의 학과의 입결이 내신이 조금씩 좋아졌어요.
예. 이게 이제 이 학군지에 있는 학교들은 내신이 좋아진 것이 과연 걔네들이 내신만 좋지 모의고사도 안 나오고 하는 좋은 학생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고대 입장에서는 얘네들은 휴학도 안 하고 아주 잘 다니는 좋은 학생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고대를 만족하고 다니는 좋은 학생을 고대가 뽑는 거로 바뀐 거예요. 네. 수능을 못 봐서 고대를 가면 학교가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다 휴학을 하고 한 번 더 수능을 보는 형태가 된 거였습니다. 예. 고대가 이제 이게 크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고대를 만족하고 다니는 학생들로 뽑는 거고, 그래서 내신 50% 기준으로 쫙 줄 세워서 한번 정리를 해본 겁니다. 요게 꼭 학과 인기도 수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매년 똑같지는 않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서 24학년도, 23학년도 이게 바뀌긴 했지만 요 기준으로 한번 쭉 정리를 했고요. 설명할 건 별로 없는데 이거 만드는데 꽤 오래 걸립니다. <laughs> 그래서 요 페이지만 하려다가 전체 학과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참고적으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쭉 비교해 보시면 전체적으로 신소재 같은 경우 50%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예. 신소재 정도가 가장 그냥 중상위 학과에 제일 그냥 괜찮은 학과이면서 인원도 꽤 되고 하니까 이게 쭉 기준으로 삼을 만한 학과가 신소재입니다. 네. 전기전자는 요 선호도의 차이긴 한데 전기전자는 신소재보다 내신이 살짝 높았었는데 비슷해 같아졌어요. 근데 70% 보면 높아져 있죠. 네. 그래서 이게 숫자 50% 70%가 있으면 요렇게 차이만큼 끄트머리가 내려갈 수 있다 정도 생각하고, 나는 문 닫고라도 붙고 싶다. 그러면 요게 0.2 정도 하니까 한 2.2 정도가 고대 컴퓨터가 내가 운 좋으면 마지막으로 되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쓸 거냐, 아니면 한 2.2 정도 되는 데서 붙을 만한 데를 그렇게 해서 찾을 거냐 해보면 2.2는 이렇게 계산을 해도 별로 안 나옵니다. 예. 그래서 다 1점대잖아요. 2.0 전후가 이제 70%니까. 그래서 2점대가 넘어가는 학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를 쓸 거냐 말 거냐. 2점 초반이면 쓸만한 데가 별로 없고, 여기 뒤에 보시면 오히려 차세대 통신, 데이터, 스마트 모빌리티 다 높은 과잖아요. 예, 그 단순 일반고는 아닐 확률이 높은 거죠. 그리고 이 스마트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현대차로 가는 거니까 저기 학생들은 현대차에서 계속 확인합니다. 학점이 어떻게 되느냐, 출신 학교가 어떻게 되느냐. 예. 고대 정원이 아니잖아요. 정원 외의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현대차에서 돈 다 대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뽑을 때도 그 기업의 내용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이런 학생들로 뽑아달라. 예, 그 영향이 있는 과죠, 계약학과들은. 그래서 단순 일반고는 아니지만 내용적으로 어느 정도 해야 되고 면접이 없으니까, 예, 그리고 내신의 영향력이 꽤 높아진 겁니다. 그 전에 비해서. 네. 이렇게 그냥 고대를 보시면 되고, 고대를 쓸 거냐 말 거냐 이거는 부모님이 결정하시면 안 되고 학생이 고대를 자기는 되면 다니겠다, 예, 할 때 쓰는 겁니다. 학생 몰래 써놨다가 학생은 수능 잘 봐서 자기는 서울대 쓰려고 하고 있는데 고대에서 합격했다고 연락 오면, 예, 그럼 네가 이렇게 잘 볼 줄 몰라서 고대를 써놨다. 고대가 참 좋은 학교니까 다녀라고 하면 학생이 다니겠습니까? 서울대를 못 가고 고대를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재수입니다. 예, 그렇게 된 경우는 무조건 재수를 하게 돼 있어요. 예, 고대가 붙어 있으니까 재수할 때 수능을 편한 마음으로 잘 보지 않을까. 학생 고대 갈 마음이 없거든요. 붙여놓은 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예, 학생이 가고자 할 때 고대는 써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내신을 따지는 겁니다. 예.